들깨입니다. 지난번에 여기 이렇게 원줄기 적심해 주었습니다. 원줄기 적심해 주니까 겹순들이 이렇게 자랐습니다. 요거는 다른 나무고요. 겹순이 이렇게 자랐어요. 이렇게 계속 크고 있죠. 맨 아랫게 가장 크고 있고 그 다음 크고 있어요. 그래서 겹순도 이렇게 적심을 하면 겹순도 적심을 합니다. 이게 2차 순지르기 이렇게 하면은 더 왕성하게 자랄 겁니다. 네, 간혹 가다가 이렇게 1차 순지르기가 안 된 게 이게 크지가 않았어요. 이게 역시 적심을 해줘야 들깨가 더 옆으로 퍼지고 더 수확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 적심을 바로바로 해주니까 여기는 엄청 옆으로 많이 퍼졌습니다. 네, 요거만 해도 퍼졌죠. 아, 요거는 원심 적심이 안 돼 있네요. 그러니까 별로 안 퍼졌죠. 네. 네, 요거 같은 경우 많이 퍼졌습니다, 이게. 네, 아래 겹순이 지금, 겹순도 많이 자라서 이게 겹순이거든요. 이게 지금, 이 겹순도 지금 많이 자랐죠. 하나, 둘, 셋. 이것도 적심해 줄까요? 한 5마디 정도 되네요. 네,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는 거. 들깨 농사도 재밌네요. 네, 요거 보셔도 요렇게 여기를 적심하니까, 여기를 적심해서 겹순이 많이 커졌죠. 맨 아래 게 가장 크고요. 맨 위에 게, 위에서 나온 게 좀 몇 마디가 안 되죠. 아래에서 나온 거는 또 이렇게 적심을 해주면은 옆으로 더, 또 겹순에 겹순이 나옵니다.
그러면 더욱더 퍼집니다. 예, 요런 거, 겹순. 네. 네, 요거 굉장히 무성하죠? 무성합니다. 요게 조금 더 자라가지고 원줄기 적심을 해주니까 겹순이 쫙 자란 거죠. 이게. 네, 키는 한 1m 정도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조금 같이 심었어도 조금 덜 자라니까, 원줄기 적심을 좀 늦게 해주니까 이게 또 <laughs> 덜 자랍니다. 예, 이런 차이가 결국 여기와 저기는 몇 배 차이가 나네요. 아마 수확량도 몇 배 차이가 날 겁니다. 이게 들깨 농사도 이 원리를 잘 이용하면은 많은 수확을, 풍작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여기는 크죠. 옆으로 쫙 퍼져 있죠, 지금. 예, 여기 줄로 세 줄을 딱 심은 건데 이렇습니다. 야채값이 비싼데 <laughs> 들깨님이나 따다가 먹어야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